성원출판사에서 만든 중국어 서적, 종이책 목록 1. 중국인의 지혜, 한중대 조판 258페이지 18,000원. 2. 중국인의 지혜, 개정판 한국어판 205페이지 15,000원. 3. 중국어 명문장 베스트 36 184페이지 15,000원. 4. 중국 초등학교 국어교과서 200페이지 15,500원. 5. 중국어 말뭉치 학습사전 인물편 350페이지 22,000원. 6. 중국어 말뭉치 학습사전 서사편 301페이지 20,000원. 7. 중국 사람이 말하는 중국 이야기 119페이지 10,000원. 8. 중국어 고유감각 학습사전 194페이지 15,500원. 9. 종합 비타민 초급 HSK 150페이지 14,000원. 10. 종합 비타민 중급 HSK 175페이지 15,000원. 11. 종합 비타민 고급 HSK 345페이지 21,000원. 12. HSK 작문과 HSKK 155페이지 18,500원. 판매하는 곳 이박사 중국어 스마트 스토어 smartstore.naver.com/xingpi11입니다. 성원출판사에서 만든 중국어 서적 ebook 목록 1. 중국인의 지혜 한중대 조판 270페이지 9,000원. 2. 중국인의 지혜 한국어판 206페이지 8,910원. 3. 중국어 고유감각 학습사전 198페이지 8,910원. 4. 중국 초등학교 국어교과서 200페이지 8,910원. 5. 중국어 말뭉치 학습사전 인물편 361페이지 9,900원. 6. 중국어 명문장 베스트 36 185페이지 8,100원. 7. 중국 사람이 말하는 중국 이야기 118페이지 7,200원. 8. 종합 비타민 중급 HSK 187페이지 8,910원. 판매하는 곳 교보문고 ebook 코너에서 성원출판사 라고 검색하시면 됩니다.